자, 우리 이오플로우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팔월 이십팔일 수요일 오후 다섯 시 오십구 분입니다. 이제 <clears throat> 좀 있으면 시간외 거래까지도 최종 이제 마무리가 되어 갑니다. 자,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래도 이제 칠천 원 선에서 어느 정도 좀 진정이 되는 모습인데 일단은 육천오백 원 선까지 하락 열어놨습니다. 그죠? 어제 영상에서 분명하게 좀 설명을 드렸었으니까 일단은 육천오백 원 선까지 밀려 내려올 가능성 역시도 여러분들이 배제해서는 안 됩니다. 아시겠죠? 아직까지는 좀 진정이 됐다라고 보기는 어려워요. 그래서 추가적으로 좀 지켜보면서 이 육천오백 원 선까지도 가능성을 지금 열어놓고 있으니까 추가적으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결국 시간외 거래에서 또 육천구백 원으로 하락하면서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 목요일, 금요일 이틀 남았는데 다시 칠천 원 선으로 반등을 해줄 것인지. 오늘 근데 칠천 원 선 위쪽 오일선 도달 시도를 했는데 결국은 또 빠져 내려오면서 마무리가 됐습니다. 상승폭을 다 반납했어요. 그죠? 육천오백 원 선까지 열어놓도록 할 테니까 급할 필요 없습니다. 다시 우리가 저가 매수를 노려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충분히 좀 지켜보고 다시 한번 의견을 드리려고 하는 부분이니까 좀 지켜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어제 몇 가지 내용을 좀 순서대로 전달해드렸는데 그동안에 이제 이 이오플로우가 진행을 했었던 요런 이제 부분들이죠. 유상증자뿐만 아니라 전환사채 발행 뭐 이런 부분들도 있었는데 결국은 이제 사용 용도를 결국은 이제 이렇게 변경을 하면서 사용을 하다 보니 결국은 논란이 컸었, 컸었다라는 겁니다. 시설자금 오백삼십이억인데 절반밖에 안 쓰고 나머지 다른 데다 썼고, 마찬가지로 이때 이 회차에서도 시설자금으로 쓴다 해놓고 채무상환으로 써버렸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투명하지가 못하다. 결국에 이런 것 때문에 신뢰를 잃는 거다. 이런 거는 사실상 좋은 게 아니죠. 그죠? 좋은 게 아닙니다. 자, 일단 요 부분에 대해서 넘어가고요. 이제 오늘 또 이런 내용이 나왔는데 지배력 약화를 또 우려하는 의견들이 많죠. 여기에 대해서 이 김재진 대표님은 네, 전혀 뭐 개의치 않아 하는 네, 이런 모습입니다. 내용을 잠깐 좀 보게 되면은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목이 좀 아파서. 자, 일단 유상증자가 완료가 되면은요, 김 대표의 지배력도 낮아질 예정이라고 합니다. 지난해 삼 분기 말까지만 해도 이 김재진 대표의 이오플로우 지분율은 십팔 점 오 퍼센트에 달했는데 지난해 주담대 만기 연장이 실패했죠. 그러면서 이제 지배력이 급격히 약화가 됐었습니다. 지금 현재로서는 구 점 칠팔 퍼센트, 최대 주주 관계인의 지분율도 십일 점 삼삼 퍼센트 이렇게 이제 불과하다라고 하는 거죠. 유상증자가 또 완료가 되면은 뭐 블록딜까지도 진행하겠다 뭐 이런 이야기가 또 나왔었기 때문에 지분율이 칠 퍼센트까지도 떨어질 수 있다라는 거죠. 예정대로 유상증자 배정 물량의 삼십 퍼센트까지 청약에 참여할 경우에는 지분율은 구 점 칠팔 퍼센트에서 팔 점 이 퍼센트 낮아지고 삼십만 주 블록딜까지 진행하면은 칠 점 사오 퍼센트까지 줄어든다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지배력이 약화될 수 있다라고 하는 우려가 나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도 느긋하다고 하시네요. 느긋한 이유는 올해 이월 방해, 발행한 이 삼 회차 이 전환사채 콜옵션이 지배력 강화에 활용될 수 있다라고 합니다. 삼천칠백오십구 원이었는데 가능 물량은 사백오십이만 주. 네, 적은 물량은 아니죠. 총 발행 주식 총수의 십오 퍼센트에 달하는 물량이기 때문에 이십 퍼센트까지도 콜옵션을 행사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다. 그래서 좀 안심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이런 생각을 또 해보게 됩니다. 나머지는 이제 뭐 경쟁사 인슐렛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메드트로닉과의 뭐 인수합병, 무산 뭐 이런 이야기니까 자, 이건 넘어가도록 하겠고요. 자, 또 새로운 내용인데 이 중국의 조인트 벤처인 시노플로우의 파트너사 시노케어 케어가 개발한 연속 혈-, 혈당 측정기 이오 센서를 국내에 소개하기로 하고 지난 십육 일 식약처에 이제 품목 허가를 신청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이오 센서를 이십오 년 일 분기 중 국내 출시할 수 있을 것으로 전망을 했다라고 하네요. 그래서 새로운 또 수익원이 발생이 될 것으로 좀 기대가 되는 네, 그런 내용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내용을 보니까 현재 일형 당뇨병에 대해 보험이 적용되고 있고 혈, 혈당 측정기 제품이요. 그래서 올해 말 인슐린을 사용하고 있는 이형 당뇨, 당뇨병 환자군으로 적용 범위가 확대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오 센서라고 하는 것이 착용 후에 별도의 체열 보정 없이 곧바로 사용 가능한 정말 이 선진 기술형 calibration free 제품으로 일부 기존 제품에서 흔히 문제로 지적되는 아세트아미노펜, 비타민씨 등에 의한 혈당 측정 간섭이 없고 혈당 측정의 정확도를 나타내는 마드값 낮을수록 우수한데 팔 점 칠일 퍼센트로 정확성이 매우 높은 것으로 알려져 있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 부분 역시도 네, 굉장히 좀 기대를 해볼 수 있는 내용이지 않을까라고 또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결국엔 이제 바이오 섹터의 시간이 다시 한번 좀 다가오고 있음을 이 대형주들의 움직임을 좀 보면 알 수가 있거든요. 대표적으로는 이제 뭐 셀트리온이 있고요. 최근에 삼성 바이오로직스가 다시 백만 원 선을 돌파하는 모습을 보여줬고, 에스케이 바이오팜 역시도 미국에서 뇌전증 치료제 엑스코프리가 꾸준하게 매출 성장을 하면서 결국은 흑자 전환을 하면서 이제 주가가 꾸준하게 상승하는 이런 모습이고, 디앤디 파마텍 경구용 비만 치료제 개발 회사거든요. 강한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이게 바이오의 시간이 조금씩 조금씩 다가오고 있구나, 이런 또 느낌을 충분히 받을 수 있는 현재 시장이 <clears throat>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네, 금리 인하 기대감은 여전히 존재하죠. 그래서 구월 금리 인하가 사실상 확정이다. 지금 이런 분위기로 가고 있고, 이제 미국의 이 생물 보안 법안, 결국 중국을 규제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법안이기 때문에 확실하게 우리나라는 여기에 대해서 수혜를 충분히 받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바이오 섹터 반드시 여러분들 관심을 가지셔야 되고, 예전에 코로나 팬데믹 시대 때 바이오 기업으로 된통 당하신 분들, 신뢰를 좀 많이 잃으신 분들 많이 계실 텐데 다시 한번 또 기회가 오고 있으니까 잘 기회를 잡으셔야 됩니다. 자, 이번 주 외국인들의 모양새가 지속적으로 지금 팔자죠, 팔자. 그래서 증시에 지금 탄력이 굉장히 약한 그런 상황이 지속이 되고 있는데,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습니다만 사실 저는 가장 문제가 된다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이 금투세예요. 금투세. 내년에 이게 시행이 되면 여러분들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그냥 다 필요 없어요. 아무 이유 필요 없이 그냥 금투세는 폐지가 돼야 된다라는 겁니다. 여전히 목소리를 내셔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최근에 금투세 폐지 청원동의 진행을 지속적으로 여러분들께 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청원동의 한 번씩 문자 남겨주시면 진심으로 네, 감사드리겠습니다. 힘을 좀 실어주세요. 자, 그리고 청원 동의 문자 남겨주신 분들께는 오는 게 있으면 가는 게 있다고 항상 매일같이 꾸준한 수익을 만들어 드리고 있습니다. 희망하시는 분들 장 시작하기 전에 미리 매수가 매도가 공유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꾸준하게 수익 쌓아 나가시면 돼요. 채널 구독도 해주시고 문자 남겨놓으시면 매일같이 꾸준하게 공유해 드립니다. 자, 그래서 오늘 공유해 드린 종목 한번 좀 보여드리기 전에 상한가 검색기는 여러분들 필요하신 분들만 요청하세요. 상한가 문자 남겨놓으시면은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소통방의 입장은 초대해달라고 말씀하세요. 문자 주시면은 초대해 드리겠습니다. 자, 팔월 이십팔일인데요. 자, 어제 화요일에는 자, 이렇게 씨유박스 공유해드렸죠. 사천 원 일봉상 이십일선 아래 매수가 잡아드렸고 매도가 오천 원 잡아드렸습니다. 자, 역시나 장시작 전에 어제 잡아드렸어요. 그리고 이제 오늘 팔월 이십팔일 수요일이죠. 그죠? 신시웨이 장시작 전에 이렇게 잡아드렸습니다. 매수가 칠천 원 이하, 매도가 구천 원 이상 이렇게 잡아드렸죠. 자, 그러면 이 두 종목을 빠르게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신시웨이부터, 아, 어제 거부터 볼까요? 자, 어제 잡아드렸던 종목, 네, 씨유박스 먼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어제 상한가 달성이 됐죠, 그죠? 자, 어제 상한가 달성이 되고 이십일선 돌파하면서 결국은 이제 오늘 오천 원 이상 돌파가 딱 나와줬어요. 갭상승하고 시작을 했죠. 그래서 장중 최고 오천칠백육십 원. 그래서 오늘 최고 몇 퍼센트? 십팔 퍼센트까지 올라와 줬습니다. 이게 이틀 동안 사십 퍼센트 이상 수익이에요. 그죠? 네, 잡으신 분들, 구독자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리겠고요. 오늘 잡아드린 신시웨이 역시나 추가적으로 보게 되면은, 자, 결국은 어제 이십일선 네, 돌파가 나와주면서 완전히 이제 오일선이 십일선과 함께 골든크로스가 올라오는 이제 이런 모습과 함께 상한가를 오늘 달성해 줬습니다. 충분히 이제 구천 원, 매도가 구천 원 드렸죠? 네, 내일 충분히 추가 상승으로 구천 원 돌파가 나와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틀 동안 또 사십 퍼센트예요. 자, 이렇게 강하게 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 매일같이 공유해 드리고 있으니까 뭐 많이 매매하실 필요 없어요. 하루에 확실하게 하나씩만 잘 매매한다면 여러분들 꾸준하게 수익 쌓아 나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장 시작 전에 드리니까 자, 매일 꾸준한 수익 희망하시는 분들 구독 문자 한 번씩 상단의 번호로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금투세 폐지 정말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꼭 관심 가져주시고 청원동의 문자 한 번씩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주가로 돌아와서 자, 육천오백 원 선까지 추가 하락 역시도 지금 열어놓고 있는 상황이니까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제 바램은 여기까지 좀 빠지고 진정이 되고 좀 지지가 나와주는 게 목표니까요. 여러분들께서도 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여기까지 빠져 내려올 것인지 아니면 칠천 원 선으로 좀 복귀하면서 지지가 나올 것인지 좀 시간을 두고 지켜보고 의견 드리도록 할 테니까 너무 급하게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추가적으로 최근에 여러분들께 자료를 열심히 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아직까지 못 받으신 분들 상단의 번호로 이오플로우라고 문자 이렇게 남겨놓으시면은요, 자, 챙겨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순서대로 보내드려요. 못 받으신 분들 다시 한번 좀 남겨놓으시면은 보내드리겠습니다. 받아가셔서 꼭 좀 참고하시기 바라겠고요. 자, 이제 이번 주 후반부 그리고 팔월의 마지막 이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예, 사실 오늘까지는 좀 시장이 쉬어갈 수 있어요. 내일 오전 여섯 시에 이제 엔비디아 실적 발표를 기점으로 반도체 섹터가 다시 한번 좀 반등이 이렇게 나올 것인지 살펴봐야 되고요. 이 저녁에는 이 분기 지디피, 뭐 잠정주택 판매 지수, 그리고 추가적으로 저녁에는 이제 신규 실업 수당 청구 건수 발표가 예정이 되어 있고, 금요일 마지막 저녁에 칠월 피씨이 발표까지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구월 금리 인하와 함께 이제 이어지는 십일월 미국의 대선 시너지 효과가 확실하게 나와주고 금투세 역시도 폐지가 확정이 된다라고 했을 때는 정말 이제 증시는 충분히 탄력을 받아줄 수 있을 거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미리미리 여러분들이 정말 큰 수익을 이제는 정말 준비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자, 마지막으로 하반기 대시세 종목인데 여러분들 아직까지 참여 못하신 분들을 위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 꼭 참여하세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 연말까지 여러분들과 큰 수익 만들어낼 대시세 종목 함께하고 있습니다. 섹터별로 준비를 해놨죠. 매일같이 투표 올리는 것도 잘 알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참여를 희망한다 라고 하시면 상단의 번호로 대시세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는데요.
자, 상반기 조-, 진행했던 종목, 자, 먼저 작년 십이월 사일에 잡아드렸었던 제주반도체 매수가 칠천이백 원, 칠천오백 원 요렇게 잡아드렸죠. 십이월 사일. 그리고 이제 이차전지 쪽 엔캠 요렇게 칠만 원 이하 잡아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바이오 쪽, 네, 오월 팔일 수요일 매일같이 영상 찍고 드리고 있, 찍어드리고 있는 요 이오플로우 요렇게 잡아드렸고, 특히나 이제 또 알테오젠을 또 빼놓을 수가 없거든요. 자, 요 네 종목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제주 반도체인데요. 보시게 되면은 십이월 요 사일 요날 이제 잡아드렸죠. 예, 요날 잡아드리면서 저전력 메모리 반도체 엘피디디알, 에이아이, on-device 에이아이 확실하게 또 주목을 받으면서 강하게 상승이 나와주면서 다섯 배 이상 수익이 완료가 됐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엔캠 한번 또 봐야겠죠. 엔캠 역시도 동일하게 십이월 사일 이제 요날 잡아드렸습니다. 칠만 원 이하 쪽으로 잡아드렸기 때문에 충분히 매수가 됐다라는 거죠. 그래서 강하게 상승이 나와주면서, 자, 이후에도 이렇게 또 반등이 나왔단 말이에요. 그죠? 이때 매도하시, 매도 못하신 분들 역시도 매도를 충분히 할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장장 오 개월 동안에 무려 다섯 배 이상 또 수익이 완료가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추가적으로 이오플로우 한번 또 보게 되면은, 자, 오월 팔일 요날 이제 사천육백 원 이하로 잡아드렸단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단기간 정말 빠르게 상승이 나와주면서 네 배 이상 또 이렇게 수익이 완료됐습니다. 그죠? 이렇게 완료됐고, 알테오젠을 또 빼놓을 수가 없는데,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는요, 제가 매일같이 정말 꾸준하게 영상을 찍어드리는 종목입니다. 알테오젠 뿐만이 아니라 사실 이제 제주 반도체도 제가 그 당시에 열심히 또 찍어드렸었던 종목이고요. 그죠? 그리고 또 추가적으로 이오플로우도 매일같이 열심히 찍어드리고 있고, 엔캠 같은 경우에도 간간히 이렇게 찍어드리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죠? 자, 그래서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는 정말 꾸준하게 상승이 나와주면서 이제 요날부터 영상 찍었거든요. 제가 요날부터 영상 찍어드리면서 꾸준하게 상승이 나와줬고, 팔월 이십칠일 또 새로운 신고가까지도 경신이 되어 있는 지금 요런 상황이죠. 저는 사실 이것도 저평가라고 생각해요. 여전히 이 가격에서 세 배까지는 더 충분히 올라갈 수, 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새로운 바이오의 대장이고 글로벌 이 피하 주사 플랫폼의 대장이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큼지막한 수익들 여러분들께 하반기에 열심히 또 만들어 드리기 위해서 준비를 해놨으니까 상반기 때처럼 잘 진행하셔서 여러분들 좀 큰 수익 이렇게 좀 만들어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확실하게 바닥 구간에서 이제 물량을 열심히 매집한 요런 이제 차트들 여러분들 발굴을 하셔야 되는데 사실 그게 쉽지가 않죠. 그래서 제가 직접 준비를 해 놨으니까 여러분들께서도 확실하게 참여하셔서 하반기 연말까지 정말 큰 수익 만드시기 바라겠습니다. 섹터별로 준비했으니까 여러분들 입맛에 맞는 종목 선택하셔서 네, 큰 수익 만들어 가시면 되겠습니다. 참여를 희망하시는 분들께서는 상단의 번호로 대시세 요렇게 세 글자 문자 남겨 놓으시면은 참여가 가능합니다. 꼭 참여하셔서 하반기 정말 큰 수익 만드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